화장품 발랐는데 때처럼 밀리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. 저는 플루이노를 먼저 발라요. 이렇게 미끄러워요 조금. 이렇게 플루이노는 으깨주세요. 아침에 2알, 저녁에 2알인데 좀 많이 건조한 날은 저녁에 3알. 그린박신을 보이세요? 완두콩 한 알 정도 바르고 시원해요. 밀어 넣듯이 발라요. 특히 여기, 저는 여기 피지가 많아요. 선선해지면서 세멘잘을 발랐어요. 모공 프라이머 같은 느낌에 많이는 아니고요. 한 아침에 이 정도, 저녁에 이 정도 아침용으로 발라볼게요. 모공 프라이머 하듯이 이렇게. 이러면 코 주변에 예전에 여기를 많이 씻었어요. 여기가 많이 빨개지고 혈관이 빨갛게 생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마치 프라이머 하듯이 이렇게 발라요. 특히 환절기 때는 여기를 많이 신경을 써요. 트러블이 여기 많이 나죠. 이쪽 주변 이렇게. 입술 끝도 여기 피지 딱딱한 게 많이 생겨. 피부에서 미끄럼틀 타듯이 바르시면 안 되시고 톡톡톡톡 발라주세요. 톡톡톡. 이마 떡지시는 분들 많죠. 이렇게. 이마에서 거의 한 1.5cm는 거의 띄우고 여기 바르고, 파이토신은 아몬드 크기만 반 나누어서 발라주세요. 힘을 빼시고 이렇게 톡톡톡 해서 펴 발라주셔야 되세요. 아셨죠? 미끄럼틀 타듯이 바르면 때처럼 밀려요. 피니쉬 로션은 자외선 차단도 되지만 피지 과잉으로 분비되는 피지를 조절해줘요. 얼굴에서 손실될 수 있는 수분을 최대한 막아줍니다. 용량이 중요한데 여기 새끼손가락 이 정도, 면봉에 하얀 솜 2개 정도 이렇게 골고루 나누어줘요. 톡톡톡 이렇게 나눠. 특히 여성분들, 저처럼 40대 50대 가까워진 분들 여기 아까 여기 기미 잘 오는 분, 나이키 기미 여기 잘하잖아요. 여기는 모자라면 좀 바르시고 핵심은 톡톡톡. 은희쌤 코칭 받고 사용해주세요.